성령이여 우리 찬송 부를 때 진심으로 찬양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기도드릴 때 우리 곁에 계셔 일러주소서. 성령이여 우리 성경 읽을 때 그 속에서 빛을 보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전도할 때에 지혜로운 말씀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우리 겸손해져서 우리 주와 같이 되게 하소서.
사도행전 20장 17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사람들은 누구나 무언가에 매여 삽니다. 주위를 보면 돈에 매인 사람, 유행에 매인 사람, 인기나 명예에 매인 사람, 또 쾌락에 매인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것에 매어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본문에서 바울은 에베소 장로들에게 고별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살아온 삶에 대해 회고합니다. 그동안 자신이 어려움을 참고 견디며 주를 섬겨왔으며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하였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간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성령에 매여 주께 받은 사명을 위하여 묵묵히 달려갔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는 성령의 가르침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성령에 매여 복음 전하는 사명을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성령에 매여 사는 사람입니다. 성령에 매여 사는 사람은 주께 받은 사명을 위하여 달려가는 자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사명을 잊지 않습니다. 회사를 다니든 장사를 하든 환자를 돌보든 운동을 하든 집안일을 하든 항상 그 마음은 성령에 매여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은 성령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합니다. 매사에 성령께 의뢰하며 물질 만능과 적자생존의 세상에서 화해와 생명의 삶을 살도록 노력합시다. 그렇게 오늘도 성령에 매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욕심에 매이지 않고 성령에 매여 성령을 따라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